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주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아가가 구하기 전에 쓸 것을 미리 아시고 최고의 것으로 예비하여 주소서. 주님, 아가가 밤낮으로 모든 것이 만족하게 하시고 매일 기분 좋은 하루가 되게 하소서. 행복감을 느끼게 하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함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라는 기도가 아가에게 응답되어 기쁨이 멈추지 않도록 지속되게 하소서. 주님, 아가에게 자족하는 마음을 허락하소서. 채워지지 않는 욕심으로 인하여 갈급하거나 공허한 심령이 되지 않게 하소서. 현재의 상황이 주님께서 주신 최상의 것임을 받아들이는 감사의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 아가가 흔들림 없는 하나님의 중심의 심령이 되도록 도우소서. 광야와 같은 곳에서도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도 결코 무너짐이 없는 튼튼한 반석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 아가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아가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아가의 뼈를 견고하게 하사 아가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끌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게 하소서. 주님, 아가가 윤택한 복을 누려 행복감이 표정과 삶에서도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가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렇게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따르는 너를 기뻐하신단다. 진짜 왕이신 하나님, 만약 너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그분을 섬기고 순종하며 그분의 명령을 기억하지 않는다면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 모두가 여호와와 너희 하나님을 따른다면 잘하고 있는 것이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진짜 왕이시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왕을 세워주셨어요. 왕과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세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벌을 내리실 거예요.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하나님이세요. 나도 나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요. 아이의 기도. 두 손으로 꽃받침을 하고 하나님, 진짜 왕이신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겠어요. 부모 기도. 아이를 꼭 안아주며 우리 아이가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섬기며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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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날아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무지개 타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밌게 놀지요.
예수님과 함께 꿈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구름 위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잘 잡니다.